그만! 그 말 좀 그만해! 태호 형은 그 말 매번 하지 않았다고! 그리고 안 먹어! 안 먹어! 지금 밥이 넘어가게 생겼어? 뭘 자꾸 먹으래! 형이 지금 나한테 밥 먹으란 소리가 나와? 매일 내가 좋아하는 음식 가져오고 만들어 온 척 하지 마! 아니, 만들었다고 해도 매번 그렇게 만들지 마! 태호 형은 안 그랬어. 진짜도 아니면서 그렇게 말하지 마! 진짜. 감정은 물컵에 담긴 물과 같아. 컵에 물이 가득 담기면 표면만 볼록해지고 용케 안 흐르는 거 본 적 있지? 표면 장력 덕분이지. 하지만 일정 한도를 넘어가면 물 한 방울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누군가에게는 그간 참아온 것이 무너지는 큰일일 수도 있어. 인간은 마음이 깨지면 스스로를 해치기도 해. 그런 환자들을 여럿 만났어. 이게 내가 말할 수 있는 전부야.